네. 조권 견제하는 거예요.
자, 결승 어, 김동준 김동준, 조권, 자, 조권이야, 조권, 조권, 조권입니다.
어, 김동준 선수, 김동준 선수, 김동준,
조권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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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권 금메달. 야,
네, 조권 선수.
이야, 빠르네요. 조권이 금메달입니다. 야, 조권이 금메달.
오십사 연승을 했던 마이클 존슨이라는 선수가 있었어요.
아,
이 선수 백구십 선수가 이렇게 뒤로 넘어져서 스타일이 좀 비슷해요.
예, 예. 아, 그렇죠. 네. 찍으라 이거죠.
네.
사진 찍으라 이거예요.
네.
자, 멋있거든요.
아, 저는 김동준 선수가 굉장히 잘 치고 들어왔어요.
네. 아. 야, 대단합니다. 조권이 기록이 십이 초 사육이 나왔어요. 십이 초 사육.
십이 초 사육.
네, 그리고 어, 동준이 십이 초 칠공. 그리고 아, 택연이 십이 초 칠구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laughs> 택연이 동메달.
아, 조권 선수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네. 자, 조권 금메달, 김동준 은메달, 택연이 동메달입니다. 남자
한 점이어도 고득점입니다. 자, 보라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요. 오 점 차입니다. 자, 두 번째 엔드의 육 점이 좀 뼈 아픈데요.
십 점입니다.
십 점 드디어 터집니다.
만약에 보라잉 십 점을 쏘면 재대결이죠.
쏘면 네.
그렇습니다.
동점 슛오프 들어갑니다.
자, 이래서 알 수 없는 거예요.
네.
보라잉이 십 점을 쏘면은
스포츠가 최고의 드라마 아니겠습니까?
아육대 피디가 제일 좋아하는 상황인데요. 십 점을 쏴야 돼요.
이게 기회죠, 보라.
예, 십 점은 좀 우리 시청률을 위해서. 어, 보라 멋있네. 저게 이제 저게 바로 저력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저 상황에 십 점을 쏜다는 건
남주, 보라와 남주의 대결.
자, 시스타와 에이핑크의 대결.
자, 코너 돌고 자, 이제 결승 지점 보라, 보라 들어옵니다.
아,
시스타가 우승합니다.
역시 여자 사백 미터 릴레이의 챔피언은 시스타입니다.
네. 네.
오늘의 이 영광, 일 위의 영광 누구에게 돌리고 싶습니까?
저희를 항상 응원해주는 저희 팬분들.
출발했습니다. 자, 자,
자, 스타트는 동준이 빨랐고요.
자, 동준이 빨랐고요.
동준이 치고 나갑니다.
자, 앞으로 쭉쭉 치고 나가죠.
자, 좋습니다.
갑니다.
창수, 민호, 동준 자, 마지막까지
자, 민호 선수, 창수 선수가 따라잡고 있는데 동준
자, 이 위, 이 위
동준
선수, 금메달! 금메달입니다. 아, 제아의 동준 선수가 말이죠.
자, 대단한 선수 금메달 획득했습니다.
야, 네. 사실 이거 사람들의 예상을 조금 뒤엎은 거거든요.
예, 동준 선수가 스타트가 상당히 빨랐거든요.
아, 기분 너무 좋고요. 두 번 지지 않는다 말씀드렸어요.
이겼어요.
금메달 이 위였어요.
일 위 해야죠 이제.
그렇죠. 오늘은 기필코 일 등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예선전은 좀 편안하게.
알겠습니다.
자, 출발했고요. 출발했습니다.
동준 선수 치고 나갑니다.
빨랐어요. 아, 빨랐죠. 사 레인 역시 치고 나갑니다.
사 레인.
사 레인의 동준, 제국의 아이돌 동준입니다.
육 레인의 호야. 그리고 일 레인 백성현 선수 넘어졌고요.
사 레인의 동준, 그리고 호야, 그리고 일 레인의 천지.
네.
네.
이렇게 일, 이, 삼 위를 지금 어, 마지막 피니시
예상대로 동준 선수 좋은 기록 좋았습니다.
십이 초 육일의 기록입니다.
루나 씨 뛰면은 금메달입니다. 루나 출발. 자, 대단한 탄력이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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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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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습니다. 아, 금메달이에요. 금메달 확정입니다.
하나도 없고요. 아, 정말 저희 오빠들이 다 도와주셔서 진짜 힘 받고 정말 에너지 받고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참여하지 못한 저희 에프엑스 멤버들 생각하면서 뛰었는데요. 멤버들 보고 있지?
루나 화이팅!
기를 모아서 갑니다. 자, 루나 백사십삼. 하. 자, 루나 백사십삼. 하.
성공! 성공! 저도 직접 봐요.
자, 루나 양이 드디어 루나 이 연패.
자, 루나 선수의 이 연패 달성.
예, 높이뛰기 대회 이 연패입니다.
야, 역시
루나. 역시 잘 뛰네요. 네네. 야, 루나 넘는 거 보세요.
아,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확인하고
네. 기뻐하게 넘어가네요.
아, 아, 멋있어요, 멋있어요.